추우니까 움츠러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증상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이제 증상에 대해서는 다 알아봤고, 치료는 어떻게 하는 건지, 네, 김린애 원장님, 치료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중요하죠. 네.
네, 치료를 할 때는 아까 얘기한 근육의 긴장이라든지 이런 걸 고려를 해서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여원장이다 보니까 남자 환자분들이 전립선 얘기를 하실 때 몇 가지 약간 첫 번째 얘기 꺼내기 약간 불편하실 때가 있고요.
<laughs> 예.
네.
그리고 두 번째 말을 했을 때 나한테 과연 무슨 치료를 하려고 그러나 라고 <laughs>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실제로 많이 하는 치료는요, 하복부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치료를 많이 합니다.
예.
하복부 근육의 긴장이 심해지면은 이게 소변을 보는 괄약근이라든지 이런 데 긴장이 심해지거든요. 또 이렇게 허벅지를 안쪽으로 조이는 내전근의 근육의 긴장이 심하면은 이게 골반 안쪽으로 통증을 많이 유발을 합니다. 이런 근육들의 전침 치료랑 봉침 치료를 같이 했을 때, 아니면 봉침 상황에 따라 다른 약침을 이용하기도 해요. 그렇게 하면은 특히 야간요 같은 불쾌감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야간요 외에도 아까 얘기한 그 전립선 증상들, 소변 관련된 증상들이 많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예.
네.
또는 이렇게 엎드려서 골반 쪽에서 천골이라고 하는 뼈가 있죠. 거기에 상료, 차료, 중료, 하료라고 우리가 많이 쓰는 침 위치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침이랑 전침을 활용을 하면은 이게 신경을 자극을 해서 통증이라든지 불쾌감을 많이 줄이고 소변을 봤는데도 소변 남아있는 것 같고 이런 찌무룩한 기분들을 많이 감소시킬 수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치료입니다.
네, 이 하복부의 긴장을 풀어주는 치료를 주로 해주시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전침과 봉침을 활용한 한의 치료 방법 설명을 해주셨고.